하루를살아가는 아침 묵상 3월 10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1절에서 24절입니다. 이 시간엔 그 가운데 17절에서 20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70인의 제자들을 불러 세우시고 그들에게 권능을 주셔서 그들을 먼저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여러 가지 사역을 한 뒤에 예수님께 돌아와서 보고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제자들이 했던 사역의 보고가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 자신들도 놀랬을 것입니다. 귀신들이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역의 열매가 있습니다. 많은 사역을 통한 기쁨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그 장면을 보시면서 뿌듯해하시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의 중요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첫 번째는 올바른 기쁨의 이유를 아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기뻤던 것은 우리가 이런 기적을 행했습니다. 이런 능력을 행했습니다. 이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귀신들도 우리 앞에 떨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사역의 기쁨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올바른 기쁨의 이유를 이야기하십니다. 그런 것들 기쁜 것이지만, 그런 것들도 좋은 것이지만 더 근본적인 것, 그것을 기억해야 된다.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다르게 이야기하면 사역의 열매가 아니라, 표적이 아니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로 말미암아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해 보시면 성경에 이적을 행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귀신들도 많은 이적들을 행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 살펴본 것처럼 귀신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리스도라고 알아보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지식을 가졌는지, 어떤 능력을 가졌는지, 어떤 결과를 나타내는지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내가 하나님에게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고 하는 것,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입니다. 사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보다 더 큰 기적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하십니다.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모습, 그것이야말로 사탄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가장 놀라운 기적이다. 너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해라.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만 사역의 기쁨을 찾게 되고 사역의 열매를 찾게 되고 조금이라도 무엇인가를 하면 그것의 의미를 두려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그것들도 좋은 것이지만 그것들보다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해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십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에게 남는 것은 사역의 자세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역과 삶의 자세에 있어서 어떻게 할 것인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우선순위를 두고 그것의 기쁨을 누릴 수 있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을 감사할 수 있습니다. 효율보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결과에 집중하면 사역의 내용에 어떤 일들을 맺었는지의 결과를, 열매를 찾아보게 되면 어떻게 하면 좀 더 많이 할 수 있을까? 좀 더 많은 결과, 좀 더 많은 것들, 거기에 집중하게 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게 되면 효율성이 아니라 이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일까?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을까를 살펴보게 됩니다. 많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즐거워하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나에게도 큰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나도 기뻐서 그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맺은 사역의 열매, 그것 때문이 아니라 너희가 많은 일을 하고 많은 업적을 남기고 많은 사람을 전도해서가 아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말미암아서 기뻐해라. 그것이 가장 소중한 것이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번 사순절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것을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것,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기뻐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의 기쁨의 우선순위가 올바르게 세워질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제자들에게 권능을 가진 것, 많은 사역을 한 것, 놀라운 이적들을 행한 것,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일깨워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우리의 기쁨의 우선순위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만들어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일 때문이 아니라 다른 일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만으로도 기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